풍성하신 하나님, 임마누엘 찬양대의 찬양의 고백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이고 은혜 위에 은혜를 두고 우리가 날마다 간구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다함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범사가 항상 하나님 은혜 안에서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를 섬기고 또 예배를 수종드는 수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땀과 눈물과 간구의 제목을 아시는 주님께서 저들의 범사에 먼저 크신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든 중앙의 가족들 함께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하나님 앞에 섰사오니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하나님 앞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모든 시종을 주님께만 온전히 의탁드리오니 주님 이곳에 임재하시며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본문 중에 하나일 겁니다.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희들을 채울 거다. 뭐 이런 맥락의 말씀이죠. 너무 사랑하는 말씀 맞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가장 망각하기 쉬운 말씀이 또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 하나님이 채우시지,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지, 하나님이 내 모든 염려하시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며 주먹 불끈 쥐고 믿음 가지고 살다가 어려운 일, 고난, 염려해야 될 일, 근심해야 될 일 찾아오면 어느 순간 오늘 본문 말씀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여전히 염려하는 모습, 여전히 근심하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이 본문 말씀을 쭉 함께 묵상하고 나눠가면서 하나님, 제가 이 말씀에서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 말씀 주신 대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역사를 보기 원하는 이 믿음 가지고 끝까지 살겠습니다 라는 결단하는 귀한 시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화답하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시작 보면은 이제 제자들에게 주님 주시는 말씀 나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그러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건 제자들이 지금 이걸 한다는 거죠. 제자들이 지금 무엇을 염려한답니까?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한답니다. 그런데 우리 엄밀하게 한번 따져볼까요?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지 않는 것 때문에 우리의 목숨에 영향이 끼쳐지나요? 우리가 무엇을 입고 무엇을 안 입고의 문제 때문에 우리의 몸에 혁혁한 건강의 문제가 생기나요? 궁극적으로 우리 목숨의 문제는 무엇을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니라 먹느냐 안 먹느냐, 마시느냐 마시지 않느냐의 문제가 어쩌면 더 맞는 걸 겁니다. 입는 것도 마찬가지죠. 엄동설한에 옷을 입느냐 입지 않느냐가 죽음과 직결된 문제이지, 우리의 삶에 무엇을 먹느냐 무엇을 입느냐는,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엄밀히 따지면 무엇하고 목숨하고는 그렇게 크게 연결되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걸 염려하죠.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그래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이십삼 절의 말씀이죠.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바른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세워주고 싶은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염려하는 것, 무엇을 먹을까? 뭐, 너희들의 말은 말 그대로 몸을 위해서 무엇을 염려한다고 하는데 그것부터가 우선순위가 잘못된 거고, 몸을 위해서 무엇, 무엇을 입을까에 대해서 염려하는데 그것조차도 우선순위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바라보아야 될 대상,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쏟아야 될 마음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가 아니라 목숨을 주시는 주님, 이 땅에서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뿐만 아니라 이 땅을 우리가 벗어난 이후에, 우리가 죽음 이후에도 우리의 영혼을 들어서 천국으로 보낼지 지옥으로 보낼지 이걸 결정할 수 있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봐야 된다. 그런데 너희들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지 못하면, 그러면 그때부터 너희들의 고민은 우선순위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것. 너희들의 목숨을 주시는 하나님, 너희들의 몸을 주시는 하나님, 너희들의 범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이 주신 것, 이 주어진 이 몸을 위해서, 이 목숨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에 대한 이 헛된 우선순위, 이 우선순위로 가는 것을 주님께서는 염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염려라고 말씀하시며 주님께서 예를 뭐로 두시냐면 이십사 절 말씀 까마귀 나옵니다. 까마귀.
수많은 새 중에 왜 까마귀 말씀을 하실까? 까마귀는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에게 까마귀는 부정한 짐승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얘는 부정한 짐승이야 라고 그들 머릿속에 그냥 선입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경에 보면은 나옵니다. 이, 여기는 정한, 정한 짐승, 여기는 부정한 짐승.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머릿속에는 까마귀는 부정한 짐승이죠. 뭐 먹을 수도 없는 거고 뭐 닦기도 부정한 짐승. 그런데 그 부정한 짐승, 수많은 정한 새에 대한 예도 많을 텐데 굳이 부정한 까마귀를 예를 드시고는 주님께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심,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그 까마귀, 너희들이 부정해서 만지지도 않고 먹지도 않는 그 까마귀를 하나님께서 먹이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라고 하며 우리들의 이 존재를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의 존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 땅의 것들을 찾아가며 그 모든 것들을 염려할 그럴 대상이 아니라고. 너희들의 존재는 부-, 너희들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 까마귀보다도 훨씬 소중한 존재다. 이 얘기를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게다가 우리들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오죠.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염려가 죄가 될 수 있는 것은 염려가 가지고 있는 헬라어의 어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라어의 어근, 염려라는 단어의 어근은 마음이 나뉘어지다라는 헬라어가 같이 복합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마음이 어떻게 나누어져 있습니까? 염려가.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온전히 향해야 됩니다. 삼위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이 아름답게 모여져야 되는데, 염려의 상태는 무슨 상태냐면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이 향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갈기갈기 나누어져서 여기에도 우리의 생각, 저기에도 우리의 마음을 곳곳에 다 두는 상태를 의미하는 게 염려입니다. 근심이 찾아오죠. 걱정이 찾아오죠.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만 온전히 아뢰일 뿐만 아니라, 아, 안 되네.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안 되네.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네. 그리고는 다른 곳에 우리가 기웃거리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거기에 빼앗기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 거기에 다 빼앗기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 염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만히 따지고 보면 염려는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기도해야 될 우리의 마음이 다른 데로 갈기갈기 흩어지고, 아, 저기에 해결책이 있을까? 여기에 문제 해결이 있을까? 그 생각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염려는 우상숭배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에 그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키는 말 그대로 우리 몸의 키도 말하는 거지만 우리의 나이, 그러니까 연수, 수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염려함으로 키가 커집니까? 염려함으로 우리의 나이가 늘어날 수 있습니까? 염려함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습니까? 염려함으로 우리의 모든 처한 고난이 갑자기 시온의 대로로 형통하게 바뀝니까? 우리의 염려로 모든 것들이 아주 아름답게 해결되어집니까? 염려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십육 절의 말씀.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냐. 그러니까 너희들은 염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는 걸 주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백합화 이야기를 합니다. 백합화. 수많은 새 중에 왜 까마귀 이야기 나오고 수많은 꽃 중에 왜 백합화 이야기 나올까? 그런데 이 백합화를 설명하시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백합화를 생각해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않고, 그런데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다. 아니, 얼핏 보면은 그 사람의 눈으로 보면 솔로몬의 모든 그 영광으로 만든 옷이 백합화보다 훨씬 예쁘겠죠. 백합화는 늘 들에서 때가 되면 피다가 때가 지면은 시들어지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나중에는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과도 같은 백합화인데, 주님께서는 그, 그 백합화, 그 백합화가 솔로몬의 모든 부귀와 명예와 존영과 그의 영광을 다 합쳐가지고 만든 옷, 솔로몬이 입은 그 옷, 그 옷보다도 백합화가 훨씬 귀중하다라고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백합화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백합화를 만드시고 그 백합화에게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과 그 찬란한 영광과 놀라운 은혜를 그 백합화에게 준 거예요.
우리는 솔로몬의 그 모든 영광으로 만든 그 옷을 두고 얼마나 많이 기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제가 이 옷도 입고 싶고 제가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마시고 싶고. 그런데 가만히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들을 쫙 펼쳐놓고 보면은 결국 솔로몬이 모든 부귀와 영예와 영광으로 자기가 취한 것으로 만든 옷, 우리는 그 옷을 우리도 탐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도 그 옷 입고 싶어요. 저도 그거 먹고 싶고 그거 마시고 싶고 저도 그 옷 입고 싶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죠. 너희들이 어떤 옷을 가지고 염려를 하고 그 염려의 결과로 그 옷이 입혀졌다 할지라도 그 옷보다 소중한 건 너희들이다. 왜 소중합니까? 우리들이? 백합화와 똑같은 원리인 거죠. 백합화가 왜 아름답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존하신 백합화. 그런데 그 백합화보다 우리가 얼마나 더 소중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시고 우리에게 삼위의 하나님의 형상을 아름답게 부으시고 우리 한 명 한 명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하신 것 그겁니다. 심히 좋았다. 우리가 정말 잘생겨서 심히 좋습니까? 우리가 정말 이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어서 정말 아름다운 존재입니까? 우리의 아름다움과 우리의 이 영광스러움은 우리 자신으로부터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그 아름다운 믿음과 은혜 아래 있는 이 모습, 이 모습이 백합화보다 더 귀한 모습이고 이 모습만으로도 우리는 솔로몬이 입은 모든 영광의 옷보다도 우리가 더 귀중한 존재입니다. 주님께서 끊임없이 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너희들이 까마귀보다 귀한 존재다. 너희들이 백합화보다 귀한 존재다. 백합화보다 더 훌륭한 존재다. 더 사랑스러운 존재다. 더 보배로운 존재다. 우리 자신의 이 소중한 이 자아 정체성, 우리의 이 소중한 존재를 우리의 염려랑 맞바꾸지 마십시오. 이 땅의 것들을 염려하는 이 마음에 우리의 이 존재 가치를 버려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보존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여정을 쭉 펼치시고는 우리의 필요한 것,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 그리고 우리가 가슴 아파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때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본문을 대할 때 정말 문자 그대로 우리는 염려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까마귀와 백합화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시고 더 사랑으로 가꾸시고 나를 돌보신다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염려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근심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걱정이 있습니까? 그럼 우리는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지금 뭘 염려하고 있나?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근심하고 있나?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나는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지금 믿고 있나? 나를 사랑하신다고, 그리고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겠다고, 나를 끝까지 안위하신다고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지금 믿고 있나? 우리는 까마귀보다 훨씬 귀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백합화보다 훨씬 존귀한 존재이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염려로 그리고 근심으로 걱정으로 빼앗기지 마십시오. 염려의 그 어근처럼 우리들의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사랑으로 나를 붙드시고 나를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인도하기 원하시는 하나님께만 온전히 향함으로 염려를 끊어내는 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원합니다. 염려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다음에 이제 적극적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 절 말씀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 여기서 말하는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앞서 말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것을 다 아신다. 그러니 삼십일 절의 말씀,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게 이런 개념 아닙니다. 우리가 그의 나라를 구하면 그의 나라가 오고, 그의 나라를 안 구하면 그의 나라가 안 오고, 그런 개념 아니에요. 우리가 구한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갔다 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은 이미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이 통치하는 곳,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이 운행하는 곳, 우리의 범사에 단 한 번도, 단 일 분 일 초도 하나님과 상관없는 영역이 없다는 이 믿음을 내가 갖기를 원한다는 것, 이것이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겁니다. 그의 나라는 이미 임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그 은혜의 길을 열어주심으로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의 이 모든 생활을 다 마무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가게 될 영구한 하나님의 나라도 이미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천국이 있고 기도 안 하면 지옥 가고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의 나라를 구하는 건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이 일 분 일 초도 나에게서 시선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늘 우리를 바라보시는 믿음, 우리의 범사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믿음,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삶을 은혜로 보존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가장 선한 길로, 가장 온전한 길로, 가장 신실한 길로 인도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라는 믿음, 이 믿음을 구하는 것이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겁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여전히 솔로몬이 입는 그 옷을 향해 마음이 빼앗깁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내가 무엇을 먹어야 저 사람보다 좀 더 좋은 사람, 잘난 사람, 지위가 좋은 사람이라고 내가 들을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입어야지 내가 저 사람보다 보다 더 부한 사람, 훌륭한 사람이라고 내가 평가받을 수 있을까? 하지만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너희들이 구해야 될 건 분명한 것 딱 하나, 그의 나라를 구하라. 우리들이 필요한 것, 우리들의 삶에 지금 우리가 간구하는 것, 필요한 것, 그리고 마땅히 우리의 삶에 있었으면 하는 것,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의 방법으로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말씀 그대로 더하실 겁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겁니다. 아, 그래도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도 그의 나라가 뭐죠? 이 믿음이 뭐죠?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명확한 예시 하나를 주시는데 삼십삼 절 말씀이죠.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보물이 뭐라고 나오죠? 삼십삼 절 말씀 보면 뭔가 엄청난 보물이 하늘에, 하늘에 쌓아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까? 여기 보물 다시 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다. 그럼 보물이 뭐라고 하는 겁니까? 배낭이에요. 배낭. 배낭 만들라는 거예요. 배낭을 만드는데 이것이 하늘에 있는 보물처럼 그 배낭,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라고 하는데 그 배낭을 만드는 재료가 뭐냐면 삼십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는 겁니다.
배낭, 가방이죠. 쉽게 생각하면 가방이에요. 가방의 값어치, 아, 물론 뭐 비싼 가방, 뭐 값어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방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값어치는 그 가방 안에 뭐가 있느냐예요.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낡고 허름한 가방을 메고 있다고 해도 그 가방 안에 예를 든다면 각종 금은 보화가 들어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그 배낭이 값어치가 없는 배낭입니까? 허름해 보이니까 아이고 이 가방은 아무런 값어치가 없네 이겁니까? 그 가방 안에 각종 금은 보화가 있는데요. 근데 우리 가방이 정말 엄청 비싼 가방이에요. 브랜드 있는 가방이에요. 세련된 가방이에요. 예쁜 가방이에요. 그런데 그 가방 안에, 그 배낭 안에 정말 각종 세상의 오물과 쓰레기들로 가득 채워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가방 값어치가 있나요? 여러분 어떤 가방 가지겠습니까? 오늘 본문 보십시오. 배낭을 만들라고. 이 배낭이 뭐냐면 다함이, 다함이 없는 보물인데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는 그 구제를 실로 짜서 만든 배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배낭 안에, 이 여기 있는 이 배낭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한번 눈물 흘리는 이들에게 한번 흘려보내 보는 거예요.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한번 우리의 시간을 내어보는 거예요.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재물과 기타 등등 우리가 소유하는 모든 것들을 한번 눈물 흘리는 이들, 가슴 아픈, 아파하는 이들, 병상에서 오랫동안 신음하고 있는 이들, 앞, 앞길이 완전히 꽉 막혀서 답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가슴만 치고 있는 이들, 그들에게 한번 흘려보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뭘 만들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배낭. 배낭 만들면 끝입니까? 주님께서 배낭을 왜 만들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거기에 누가 무엇을 채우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까? 제가 지금 이만큼 가지고 있는데 이걸 이만큼 다, 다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든 재물이든 시간이든 뭐든 다 이렇게 흘려보내면, 아 그래, 너가 가지고 있는 건 다 썼구나. 그동안 충성된 종아 수고했다. 내가 이제 다른 사람 배낭 꽉 차 있는 거 내가 한번 찾아볼게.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모든 것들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이것을 오히려 연약한 이들, 눈물 흘리는 이들, 가슴 아파하는 이들, 고민하는 이들, 수많은 이들에게 흘려보내면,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배낭이 점점점 배낭 안에 있는 내용이 점점 줄어들겠죠? 하지만 그, 그 줄어드는 가운데 누가 끊임없이 줄어들지 않도록 채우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배낭이 보물이죠. 끊임없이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차 있으니, 게다가 이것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대요. 우리의 기쁨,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사의 제목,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놀라운 은혜의 모든 것들을 아무도 아무것도 빼앗아갈 수 없다고 오늘 본문은 약속합니다. 보물은 배낭 만드는 거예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고 있다가 하늘 쌓아두고 있다가 우리가 필요하면 마치 은행에 맡겨놓은 것처럼 그 보물을 낼름 가져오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배낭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구제하고 섬기고 헌신하고 수고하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백성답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가족과 이웃을 정말 사랑으로 섬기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 삶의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배낭, 이 배낭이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가장 귀한 보물이고, 너희들이 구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보물, 이 배낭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염려하는 자리에 있으십니까? 아직까지 근심과 염려가 많이 되십니까? 한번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한번 믿어보십시오. 뭐, 이 뭐 내밀한 뜻이 무슨 뜻이다, 뭐 헬라어가 뭐다, 뭐 칠십 인 역이 어떻다, 아, 다 빼고 그냥 이 문자 그대로 한번 믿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다함없는 은혜로 우리의 범사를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말 그대로 그의 나라, 아무도 손대지 않는 그 보물인 배낭 만드는 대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염려하는 자리, 근심하는 자리에서 떠나오십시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리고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데에서 떠나오십시오. 그 모든 염려는 여러분의 키도, 여러분의 나이도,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도 고난도 역경도 아무것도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지금도 신실하게 내 삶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자리로 돌아오십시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더욱 그의 나라를 구하는 이 믿음의 자리로 뻗어나가십시오. 배낭을 한번 만들어 보는 자리로, 그리고 그 배낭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채우시는지를 경험하는 자리로 부디부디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염려를 벗어버리고 염려를 끊어버리고 하나님만 온전히 소망하는 믿음, 배낭 만드는 기도, 그 가운데 우리의 삶에 범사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말씀 가운데에 다시 한번 결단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끊임없이 다가오는 염려가 있습니다. 주님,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에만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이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영원한 우리의 보물인 배낭을 만들고 그 배낭 가운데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며 이 은혜를 연약한 이들과 지금도 눈물 흘리는 이들 가운데 나아가는 적극적인 발걸음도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